아려랑.
안녕하세요 여러분, 아려 여러분, 오늘은 변신 탐정이라는 게임을 플레이해볼 거예요. 이제 이 게임은 숨는 사람과 탐정이 정해지게 되는데요. 숨는 사람은 물건으로 변신해서 탐정의 눈을 잘 피하면 되는 거고요. 탐정은 그렇게 숨은 사람들 다 찾으면 되는 게임입니다. 자세한 설명을 게임을 플레이하면서 설명해 드리도록 할게요. 아빠 준비 되셨나요?
오케이, let's go!
Let's go play!
자, 지금 투표 중인데요.
오케이 오케이.
지금 첫 번째 맵은 사무실일까 어딜까? 아, 일단 아빠는 숨는 사람이고 아려도 숨는 사람이네요.
오케이 오케이.
자, 일단 변신해서 숨어볼까요? 자, 변신할 수 있는 게 좀 제한이 되어 있죠.
네, 맞아. 이거는 레벨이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많이 숨을 수 있습니다.
자, 아빠는 일단은 스쿠터가 됐습니다. 아려는 뭐가 됐나요?
저는 이제 지금 축구공이 되는데요.
아, 축구공. 자, 그럼 스쿠터와 축구공. 자, 스쿠터 어디 있을까요? 아, 스쿠터가 너무 많은 것 같은데 큰일 났네. 시간이 별로 없는데, 아, 스케이트보드로는 못 변해요. 자, 전 아예 대놓고 있겠습니다. 대놓고.
어머, 어머, 여기 군대도 왔는데요?
자, 일단은 지금 탐정들이 지금 돌아다니면서
Oh my god. 세상에 살려주세요.
찾고 있습니다.
오, 오케이, 오케이.
탐정이 지금 바다로 떨어졌어. 아, 저 괜찮고요. 아려는 축구공이고 아빠는 지금 현재 스쿠터입니다. 지금 탐정이 올라와서 날 그냥 밟고 지나갔어. Thank you.
오.
저 군인도 있어요.
네, 맞아요. 아, 그리고 여러분, 여기 있는 요 악마 버튼 있잖아요.
네. 네네.
이걸 누르면은 이렇게 노래가 나옵니다.
아, 그런가요?
이렇게 해서 이제 잘 하면은 이제 탐정을 속일 수가 있어요.
저는 아예 대놓고 있는데 지금 군인이 지금 제 주위를 돌면서 저를 찾지 못하는 것 같아요.
오오오. 어머, 어머.
아예 대놓고 있으니까 아, 나 도망가다!
네. 아, <laughs>
아빠 털렸고요. 아털.
저희 아빠였군요.
네, 아빠 대놓고 있다가 털렸어요. 대털. 자, 이제 아려는 축구공인데 지금 놀이터 옆에 있죠.
저 완전 잘 숨지 않았어요?
이제 잘 숨은 것 같은데 지금 친구 한 명 왔어요. 근처에 왔는데 그냥 가네요.
오, 역시!
자, 그냥 가버렸고요. 지금 탐정들이 지금 이 목마를 되게 수상하게 여기는 것 같은데 일단 목마는 아닌 것 같고, 지금 옆에 축구공 옆에 누구 오지? 아, 아래쪽이 아니구나.
제발, 제발.
아래쪽에 왔어요. 지금 공을 밟았는데 그냥 갔어요.
오! 오케이.
자, 이 스쿠터를 또 수상하게 여기지만 왜냐 클릭을 또 함부로 할 수 없는 게 지금
이게 클릭하면은 이제 피가 달아가지고 이제 탐정은 찾을 수 있는 게 제한적이에요, 여러분.
그렇죠. 네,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이 클릭할 수 있는 게 한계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 피를 다 쓰면 털리니까 탐정들도 피를 아끼면서 확실히 있을 때 해야 되는데 지금 이거 군인이 아래쪽으로 가려고 하다가 지금 아래쪽으로 가나요? 아래쪽으로, 아래쪽으로 가지 않습니다.
난 아니야.
가지 않고 지금 곰돌이를 수상하게 여기는데 아니고요.
네, 곰돌이는 아주 업그레이드 해야 곰돌이가 될 수 있죠.
아, 근데 이거 팁으로 다 이제 찾아볼 것 같은데.
어떻게 될지 TV 이제 곧 나올 텐데. 뒤쪽에 여기 숨은 축구공이 있어. 이거 대박인데?
아, 진짜요?
지금 아려는 화면에서 안 보이겠지만 축구공이 되어가지고 여기 뒤에 야, 박스 뒤에 이거 예술이다.
아, 진짜?
여러분 이거 꿀팁입니다. 이거 꼭 확인하십시오. 네, 이쪽으로 숨은 친구가 있고요. 자, 이제 오! 점프맵 꼭대기에 숨어있는 선물도 있어. 이 대박.
얘요, 얘요? 저 파란색 위에?
네네. 지금 군인 친구가 점프맵 꼭대기로 가려고 하나요? 지금 전혀 못 보고 있습니다. 군인 친구 점프맵 꼭대기에.
자연스러워서 모르나봐. <laughs>
아니에요. 점프맵을 깨려고 하는데 깨려고 합니다. 올라가나요?
오!
올라왔어요. 클릭, 클릭. 아, 도망갔어요.
와, 이걸 어떻게 알았지?
자, 선물 도망가나요? 숨는 사람이 이겼습니다. 자, 아려스 축하드리고요. 아, 진짜.
아, 신나, 신나. <laughs>
아려스 축하합니다. 자, 이제 맵을 투표하게 되는데요. 이게 해적의 도시, 그 다음에 학교, 그 다음에 농장이 있는데 지금 학교를 가자고 친구들이 투표를 많이 했습니다. 이제 학교가 될 것 같은데, 네, 저는 숨는 사람이고 아려는 찾는 사람입니다.
학교 됐어요.
자, 아빠가 일단 먼저 숨어야 되는데요.
<gasps>
여러분, 이거 아려가 워낙 예민하게 잘하기 때문에 저는 일단 이게 되도록 하겠습니다.
뭐? 제가 좀. <laughs>
이게 되어갖고
그게 뭐죠?
얘기하면 안 되죠.
저 이거 점프가 왜 이렇게 안 되죠? 저 이거 점프에 깨고 싶은.
얘기하면 털릴 수 있기 때문에
아, 저 이거 점프에 깨고 싶은데 점프가 안 돼요!
시간이 없어. 시간이 없어.
이런 예술 같은. <laughs>
자, 시간이 없기 때문에 일단 자, 저는 이게 됐고요. 지금 아려는 지금 탐정이 됐습니다. 탐정이 된 아려가 이제 슬슬 발동을 걸기 시작하겠죠.
얘 왜 여기 있지?
자, 지금
<laughs> 에이, 너 왜 여기 있는 이 친구야?
친구 하나 화불이 됐다가 털렸고요.
너 나가, 나가, 나가. <laughs>
화불이 됐다 털렸고, 지금 교실로 지금 아려가 들어가는 것 같죠. 일단 아빠 쪽은 일단 안심입니다. 아빠 쪽은 일단 안심인 상태이고,
어? 여기 왜 삐뚤어져 있죠?
자, 아려가 또 한 명을 털었네요. 아, 예.
어머 친구, 너 왜 안 나가니? <laughs> 어머 친구, 어머 친구, 어머 친구, 도망가지 마, 도망가지 마.
도망갑니다. 도망갑니다.
아, 내 건데.
지금 아빠 쪽으로 지금 책 3권짜리가 돌아다니고 있고요. 파일이 복도에서 지금 방황을 하고 있다가, 책상 밑에 숨었어요.
오. 9.
책상 밑에 숨었고, 지금 아려는 일단 이쪽으로 오고 있지 않기 때문에 thank you very much.
오케이, 오케이. PC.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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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지금.
어?
자, 수상하죠. 지금, 들어왔습니다. 들어왔는데,
오케이, 오케이. 어? 어? 뭔가 걸린 것 같았는데. 아!
책, 책, 책!
<laughs> 자, 책,
책 거기서, 책 거기서, 책. 책 거기서, 책 거기서.
이거, 아빠가 말한 건 그 책은 아니었는데, 아무튼 그 책이 하나 털릴 것 같고요. 지금 책, 겁나 빠르게 도망갑니다. 책 털렸나요?
그거 다 알고 있어, 다 알고 있어, 다 알고 있어.
아,
다 알고 있어, 다 알고 있어.
자, 책 하나 털릴 것 같고요. 그거, got it.
오케이, 아웃, 아웃.
자, 아려가 일단 잡은 것 같죠. 그 다음에 지금 다행스럽게 지금 아빠 쪽으로는 오고 있지 않고, 힌트를 하나 드리면요.
오.
책상 밑을 잘 보셔야 됩니다. 밑에 있습니다. 책상 밑에.
오호, 결정적인 힌트.
결정적인 힌트이지만 결정을 못하고 있죠. 책상 밑에를 잘 보라고 했는데. 어?
<laughs>
아, 그 친구 걸린 걸 뭐 꼈어요. 꼈어요. 껴털 되겠는데? 껴털? 껴갖고 지금 의자로 변신해버렸어. 야,
오케이, 아웃, 아웃.
아하, 불쌍한 친구.
이거 아니네? 얘 어떻게 아니냐?
자,
흑.
아려 또 지금 많은 친구들 털려고 놀러 가고 있죠.
<laughs>
자, 일단은 아빠는 안전합니다.
이제 아빠만 남은 것 같은데요.
아빠는 현재 안전하고요.
힌트 하나만 주세요.
자, 아니요. <laughs> 제가 제 힌트를 드리면 제가 털리기 때문에 <laughs> 힌트를 줄 수 없습니다.
<laughs> 아, 이걸 안 써 넘어가네요?
자, 아려는 지금 어디 있는지 모르겠지만,
아, 뭘로 변하셨는지만.
아유, 힌트 드릴 수 없습니다. 지금, 왜냐면 아려는 지금 아주 엄한 데가 있죠? 네, 엄한 데가 있습니다. 자, 엄한 데 가 있죠? 네, 엄한 데가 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자, 엄한 데가 있습니다.
<laughs>
자, 남은 시간은,
지금 8초 남았는데 뭐로 숨었는지만.
아, 네가 있던 곳이었어. 아빠 이거였는데. 아까 흔들었었잖아. 여기 나 팔도 뛰는 거 보여? 자, 여기 있는데, 아, 랄랄라.
아!
<laughs> 야, 오, 대박스. 아빠 포인트 탔고요. 아싸. 자, 다음 맵은 뭐 해볼까? 우리 해적타운 한번 했으면 좋겠는데 친구들이 투표를 안 해요.
해적다운 한 번만 하자!
해적타운 한 번만 하자.
아.
자, 집으로 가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집으로.
오케이.
저는 숨는 사람입니다.
오.
아려도 숨는 사람이네요.
오케이, 오케이. 재밌겠다, 재밌겠다. 오, 나 이제 TV가 될 수 있군.
자, 좀 작은 거가 돼야 돼요. 큰 게 되면 너무 안 좋아요. 아, 자, 일단 저도 TV 말고 작게 되는 건 없나?
그런가요? 잠시만, 일단 작게 돼서.
더 작은 거 없나? 나 꽃병 때 그볼게. 아, 꽃병. 자, 남은 시간 10초밖에 없는데. 아, 진짜 이거 시간이 없는데. 아, 잠깐만요.
아, 잠시만, 잠시만, 잠시만.
잠시만, 좀 뭐 될 거 없니?
잠시만, 뭐 될 거 없어?
뭐 될 거 없어? 잠깐만. 오케이. 자, 조명이 됐어요. 조명이 돼서 여기 있어 볼게.
아니, 될 만한 게 없어.
일단 숨어 있겠습니다. 일단 탐정이 한 명 저한테 오는 것 같고, 아려 뭐가 됐는지, 뭐가 됐니 너?
저 화분이.
야, 이제 그거 좋네. 조그만한 거. 아, 나 레벨이 낮아서 그런가? 아, 나는 지금 이거 뭔지 모르겠지만 이상한 그 네모 딱지가 됐고요.
<laughs>
내 뒤에 지금, 아! 나 다 발견됐어! 아! 야, 나 바로 털렸어, 군인한테. 아, 진짜.
자, 저 아빠는 바로 털렸고요. 지금 아려스가 지금 화분이고, 지금 탐정들이 지금 바깥을 돌아다니고 있습니다.
저 짱 잘 숨었죠, 지금?
지금 군인이 아주 잘하는 것 같아요. 군인 애가 아주 잘해요.
그렇죠, 군인은 이제.
군인이 지금 두 명인데 겁나 잘하네, 겁잘. 아래쪽으로 지금 한 명 온 것 같아요. 군인이 지금 아려가 있는 방에서 지금 화분을 째려보고 있습니다. 하지만 화분을 째려봤지만
아니라고 생각했어.
화장실, 아, 응가가 급했나요?
<laughs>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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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화분을 째려보다가 응가가, 지금 탐정도 한 명 들어왔고요.
나 아니야, 나 아니야, 나 아니야.
둘 다 지금, 아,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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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그 화분인 것 같아, 그 화분.
피를 아끼고 지금 군인은 딴 데를 보고 있어요. 아, 군인이 일단 도망가 버렸고, 아, 자, 아려 지금 자유의 몸이 됐고요. 지금 탐정 친구 지금 군인과 같이 다니고 있지만 전혀 갈피를 못 잡고 있습니다. 지금 탐정 친구는 지금
아싸라비아 콜롬비아.
아주 지금 머리가 아프기 시작했죠. 왜냐하면 다 그게 그거 같거든요.
<laughs> 아,
<laughs> 다시 아려로 있는 쪽으로 갔어요. 군인이 아려 쪽으로 왔는데 탐정도 왔어요.
나 아니라고!
아, 클릭하는 것 같은데 화분을 밟았는데 클릭을 안 했어.
그냥 밟았나봐.
이런 꿀. 자, 아래쪽.
오케이.
여기 움직였어. 하나! 여기 한 명 움직였어. 군인한테 한 명 움직이네.
오!
지금 도망가고 있는데 이제 걸릴 것 같죠? 걸릴 것 같죠? 걸릴 것 같죠?
오! 오, 긴장감, 긴장감!
마당까지 도망갔어. 도망가서 다시 거실로 들어오고 있는데, 야, 또 아래쪽으로 가지 마라.
다시 가.
너 아래쪽으로 가지 마라. 자, 과연 어떻게 될지요?
아, 왜 자꾸 나 거기 없다니까!
야, 얘. 자, 얘가 시간 겁나 많이 끌어주고 있어. Thank you죠, 지금. 아, 지금 군인 지금 점점 화가 나기 시작하고 있습니다. 어디로 갔는지 못 찾고 있어요. 여기 숨었다. 클릭해, 클릭해.
<laughs> 오, 안 돼!
클릭하나요? 터나요? 털었습니다. 네, 군인 친구가 일단은 한 명을 털었고요.
좀 더 끌어주지.
지금 일단은, 어우, 야, 여기 숨었어. 나무 밑에, 이거, 아, 이거 레벨이 높은 애인 것 같은데.
긴장감.
얘 팩이 됐어, 팩. 게임 팩.
긴장감.
자, TV가 <laughs> 됐다가 지금 사물함이 되는 친구 노래를 부르고 있고요.
살려줘요!
아르도 여기서 노래는 안 부르고 있지만 하여튼 아르가 있고요. 지금 집안에서 방황하는 탐정과 군인 한 명.
저는 지금 노래를 부르고 싶은데요. 무서워서 못 부르겠어요.
지금 아르 근처에 있기 때문에. 근데 집 밖에 있으면 숨은 애들이 많은데, 집 밖에 있는 애들 지금 군인 애들이랑 안 찾고 있어요.
네.
집 밖에 지금 게임팩. 게임팩 이 친구 대박이에요. 남은 시간 10초, 9초. 이제 뛰어다녀도 될 것 같죠? 자, 뛰어다녀도 될 것 같습니다. 이제. 자, 아려 노래 부르고 뛰어다닙니다.
뛰어다닌다!
군인이 이제 발견했지만 이겼고요. 아, 자,
<laughs> 나 여기 있었지롱! 나 여기 있었지롱!
이번 판은 자, 숨는 친구들이 이겼네요. 자, 축하드립니다.
아려랑 여러분, 오늘은 변신 탐정이라는 게임을 플레이해보았는데요. 와, 진짜 이거 막 물건으로 숨어가지고 탐정들 피해서 다니는 거, 막 물건들 찾는 거 너무너무 재미있는 시간이었습니다. 이거 친구분들과 다 함께 플레이하시면 더욱더 재미있을 것 같고요. 그럼 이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아려랑 구독, 좋아요 잊지 마시고 꾹꾹 눌러주시고요. 전 다음 영상에 더 재미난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모두들 안녕, 바이바이.
아려랑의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고 구독장이 나오면은 종 버튼을 꼭 눌러주세요.